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고대 지성인들의 모습은 대개 한정된 성별의 이미지로 그려집니다. 깊은 사유와 지식탐구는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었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과연 그 인식이 온전한 진실일까요? 만약 알려지지 않은 혹은 의도적으로 가려졌던 통찰력 넘치는 사유의 목소리들이 존재했다면 어떨까요? 이제 우리는 기존의 관념을 뒤흔들 지적인 발견의 길을 떠나려 합니다. 고대 세계의 지식과 정신적 탐구에서 그늘 속에 숨겨져 있던 여성 사상가들의 발자취와 그들이 남긴 경이로운 사상의 흔적을 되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탐험은 우리가 인지하던 고대 시대의 지적 풍경이 실제로는 훨씬 더 풍부하고 다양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마치 과거의 유물을 발굴하는 탐험가처럼 우리는 지금까지 인지하지 못했던 지성적인 흔적들을 하나하나 찾아 나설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의 일상생활은 어떠했을까요? 활발한 논의와 정치, 철학이 공론화되던 그 시기, 대부분의 여성들은 개인의 영역 안에서 일상적인 업무에 집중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견해를 공공연히 피력하거나 남성들과 동등하게 학문을 논할 기회가 지극히 드물었습니다. 지적인 활동은 특정 성별의 역할로 여겨졌고 여성의 지혜는 특정 미덕으로 제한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사회적 조건 속에서 여성들이 과연 어떻게 지혜를 추구하고 독자적인 사유를 펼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존재는 고대 기록 속에서 희미하게 비치며 우리에게 의문과 함께 안타까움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이 제한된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지혜를 향한 열정을 꺾지 않았던 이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이제 그 베일에 쌓인 지적 존재들을 만나러 갈까요? 그 첫 번째 인물은 바로 탁월한 지혜로 당대를 놀라게 한 여성입니다. 기원전 5세기 가장 번성했던 도시국가의 중심에서 중요한 인물의 동반자이자 심지어 당대 최고 사상가의 정신적 스승으로까지 여겨졌던 그녀는 사회의 고정관념을 흔든 혁신적인 인물이었죠. 그녀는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만을 지닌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공간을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여 사색을 나누고 생각을 교환하는 중요한 지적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당시 도시국가의 명성 높은 철학자, 예술가, 정치가들이 그녀의 모임에 참여하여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고 영향력 있는 정치인과 저명한 사상가조차도 그녀의 통찰력과 지혜에 깊은 찬사를 보냈다고 전해집니다.
고대 문헌에도 그녀의 이름이 등장할 정도이니 그 영향력을 짐작할 수 있겠죠. 그녀의 지적 존재감은 특히 설득의 기술과 공동체 사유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는 논리적인 언변과 깊이 있는 사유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중요한 인사의 탁월한 연설 뒤에는 그녀의 지적인 조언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입니다. 당대 최고 사상가 또한 그녀에게 대화의 기술을 배웠다고 언급하며 그녀를 존경하는 가르침의 원천으로 여겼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사교계의 중심 인물이 아니라 시대를 앞서간 진정한 지성인이자 사상가였던 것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고대 세계의 지성사가 얼마나 풍부하고 예상치 못한 인물들로 가득했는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남긴 지적 발자취를 통해 우리는 또 어떤 여성들의 빛나는 흔적을 따라가게 될까요? 이 흥미로운 탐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채로운 고대 지적 환경 속에서 이처럼 자신의 지성을 당당히 펼쳤던 또 다른 여성들이 분명히 존재했을 겁니다. 그들의 이름은 역사의 두꺼운 베일 뒤편에 가려져 희미해졌지만 우리는 이제 그 빛나는 흔적을 찾아볼 차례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은 주로 가정 내부에 한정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일부 여성들은 이러한 사회적 제한을 뛰어넘어 학문과 철학의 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중 한 명은 바로 특정 사상 학파의 지도자였던 현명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스승이자 선대 인물의 가르침을 단순히 물려받는 것을 넘어 자신의 독자적인 철학적 심화를 통해 학파를 발전시키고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녀는 지혜를 갈망하는 이들에게 열린 존재였고, 그녀의 교육장은 성별이나 배경에 상관없이 오직 지식만을 탐구하는 이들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마치 현대에 존경받는 학자처럼 그녀는 수많은 학습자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사상을 펼치고 토론을 이끌며 지식의 불꽃을 밝혔던 것이죠. 그녀의 존재는 당시 여성도 충분히 학문 집단을 이끌고 지식을 전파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아니겠어요. 특정 철학학당에서도 이와 유사한 놀라운 일화들이 전해집니다. 저명한 사상가가 세운 이 위대한 학문기관은 남성들만의 공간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곳에도 여성 제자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지식을 탐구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학식 있는 자와 지혜로운 이가 있습니다. 이들은 남성들 사이에서 위축되지 않고 선구적인 가르침을 직접 받으며 심도 깊은 철학적 논의에 참여했습니다. 당시 여성들은 교육의 기회조차 얻기 힘들었던 시대였음을 감안하면 이들이 명문학당에서 정식으로 수학했다는 사실 자체가 얼마나 혁명적인 일인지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성과 동등한 지적 존재로서 복잡한 철학 개념들을 이해하고 자신들의 견해를 제시하며 학문의 발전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지식에 대한 뜨거운 열정 하나로 모든 편견을 극복하고 당당히 사상의 중심에서 활동했던 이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주지 않나요? 이처럼 고대 세계의 여성 사상가들은 단순히 몇몇 특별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지식과 사상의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고 각자의 방식으로 당대 사회에 의미 있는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의 업적은 점차 사라지거나 남성 중심의 역사 기록 속에서 의도적으로 축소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마치 오래된 서고의 희미한 문서처럼 그들의 이름과 사상은 먼지 쌓인 기록 속에만 어렴풋이 남아있었을 뿐이죠. 마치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들이 침묵 속에 갇힌 듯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이들을 다시 불러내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되살리는 것을 넘어 현재 우리 사회의 지식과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잊혀진 지혜를 재발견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과거의 편견을 깨닫고 더욱 넓고 풍요로운 지식의 지평을 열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고대 여성 사상가들의 이야기는 한때 가려졌던 진실이 마침내 빛을 보는 역사적 진실의 순간이자 지식의 진정한 다양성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요? 그들의 용기와 지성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 내면에 잠재된 지성을 깨우는 영원한 불꽃이 될 것입니다. 이전 이야기에서 고대 세계의 여성 사상가들이 지식의 불꽃을 밝혔다고 말씀드렸죠. 그 불꽃은 단지 개인적인 지혜로 머물지 않고 놀랍게도 학문 공동체를 이끌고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과 동등하게 빛을 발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흐름을 만드는 작은 물줄기들처럼 그들의 지적 활동은 당시 사상계의 새로운 움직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불꽃이 어떻게 학파의 중심에서 타올랐는지, 주요 사상 흐름 속에서 여성들이 어떤 주체적인 역할을 해냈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먼저 특정 학파의 눈부신 존재였던 학파의 계승자를 만나볼까요? 그녀는 그 학파의 창시자의 딸이자 제자였습니다. 선대 지도자가 세상을 떠난 후 그녀는 무려 수십 년 동안이나 학파를 이끌었습니다. 마치 거친 바다 위에서 굳건히 항해를 지휘하는 노련한 항해사처럼 그녀는 수많은 학습자에게 철학적 지혜를 가르쳤고 학파의 명맥을 성공적으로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자손에게까지 철학을 전수했다고 하니 여러 세대에 걸쳐 지혜를 전한 위대한 교육자이자 사상가였던 셈이죠. 그녀의 가르침은 만족을 추구하되 절제된 삶을 강조하는 학파의 핵심 사상을 후대에 온전히 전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저명한 사상가의 학당에서도 여성들의 뜨거운 지적 열정은 활활 타올랐습니다. 그 사상가는 남녀의 지적 능력의 차이가 없다고 보았고 실제로 그의 학당에는 여성 학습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식탐구자와 학문에 매료된 자는 특히 주목할 만한 인물들입니다. 지식탐구자는 가르침을 듣기 위해 남성 복장으로 학당에 들어섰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지식에 대한 갈망이 대단했습니다. 학문에 매료된 자 역시 저명한 사상가의 가르침을 받은 후 학당의 의복을 입고 수업에 참여할 만큼 학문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강의를 듣는 청강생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여 열띤 철학적 논쟁을 펼치던 학당의 한복판에서 이 여성들은 그 누구보다도 주체적으로 사상에 참여하고 자신의 분명한 목소리를 냈던 것이죠. 마치 오랜 시간 굳게 닫혀있던 지식의 문을 활짝 열고 새로운 시대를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는 지적인 선구자들처럼 그들의 존재 자체가 빛나는 증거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고대 세계 여성 사상가들은 당대의 사회적 제약을 뛰어넘어 지식과 사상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의 업적은 마치 어두운 베일 뒤로 사라지는 듯했습니다. 남성 중심의 역사 기록 속에서 그들의 이름은 점차 희미해졌고 때로는 의도적으로 축소되거나 심지어 왜곡되어 본래의 의미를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소중하게 간직되어야 할 귀한 것들이 깊은 먼지 쌓인 저장고에 갇혀 본래의 찬란한 빛을 잃어가듯 말이죠. 그렇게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들이 침묵 속에 갇혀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잊혀진 지혜의 목소리들을 다시 불러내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되살리는 것을 넘어 현재 우리 사회의 지식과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잊혀진 지혜를 재발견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과거의 편견을 깨닫고 더욱 넓고 풍요로운 지식의 지평을 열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마치 사라진 조각을 찾아 전체를 재구성하듯 이들의 이야기는 온전하지 못했던 인류 지성사의 한 단면을 풍성하게 메워주는 귀한 발견입니다. 고대 여성 사상가들의 이야기는 한때 어둠 속에 가려졌던 진실이 마침내 빛을 보는 역사적 진실의 순간이자 지식의 진정한 다양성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요? 그들의 용기와 지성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 내면에 잠재된 지성을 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역사의 두꺼운 베일 뒤편에서 빛을 잃었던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들은 이제야 비로소 제자리를 찾고 우리에게 더 넓은 지식의 지평을 탐험할 용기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성사의 빈틈을 채워주는 그들의 이야기는 주요 사상 공동체의 중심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학문 집단을 이끌었던 여성들의 존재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정 학파의 지도자였던 가문의 지혜는 선대 인물에게서 사상을 물려받아 가문의 지적 유산을 계승했을 뿐만 아니라 직접 학파를 이끌며 수많은 학습자를 가르쳤던 놀라운 인물이죠. 그녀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철학적 사유를 삶의 실제적인 지혜로 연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여성이 고대 사회에서 학문 집단을 이끌고 가르침을 전파했다는 사실은 당시 지식 공동체 내에서 그녀의 권위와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이는 시대를 앞서간 주체적인 지식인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선사합니다. 암흑 속에서 길을 밝히는 빛처럼 그녀는 당시 여성들이 쉽게 접근하기 어려웠던 학문의 길을 환히 비춰주었습니다. 또한 저명한 사상가의 학당은 남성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이곳에도 배움의 열정과 지식의 탐험가 같은 여성 학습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남성 복장으로 학당에 들어서 선구적인 가르침을 직접 받았다고 전해지죠. 이는 당시 여성에게 허락되지 않았던 지적 탐구의 기회를 얻기 위한 그들의 굳은 의지와 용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학당의 강당에서 남성 학자들과 동등하게 어깨를 나란히 하며 치열한 토론에 참여하고 스승의 사상을 깊이 탐구했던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까지도 지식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이야기해주는 듯합니다. 이처럼 주요 사상 흐름의 한복판에서 지적 투지를 불태웠던 여성들의 존재는 고대 세계의 철학 역사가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다채롭고 풍성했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치 숨겨진 귀중한 보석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들의 빛나는 지혜는 왜 오랫동안 역사의 두꺼운 장막 속에 가려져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많은 여성 사상가들의 사상은 기록에서 의도적으로 누락되거나 남성 학자들의 업적으로 축소되거나 심지어는 왜곡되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고대 서고의 낡은 문서 속에 이름 없는 채로 잠들어 있었던 그들의 이야기는 마치 시간 속에 갇혀버린 귀한 것들처럼 오랜 세월 빛을 보지 못했던 것이죠. 이러한 역사적 침묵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이 사라진 것을 넘어 인류 지성사의 중요한 한 조각이 통째로 빠져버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들이 남긴 유산이 온전히 전해지지 못함으로써 우리는 지식의 진정한 다양성과 깊이를 온전히 이해할 기회를 잃었던 셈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현대의 연구를 통해 희미하게 빛나는 그들의 얼굴을 다시 마주하고 있습니다. 고대 문헌을 탐구하는 연구자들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한때 지워졌던 이름과 사상이 서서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과거의 재구성을 넘어 역사적 정의를 실현하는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고대 세계의 사상탐구는 결코 특정 성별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으며 수많은 여성 지성인들이 시대의 제약을 뛰어넘어 사상과 지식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특별한 예외의 기록이 아니라 사실상 숨겨진 중요한 흐름으로서 고대 사회의 지적 풍경을 다채롭게 수놓았던 놀라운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들의 존재는 역사의 거대한 지적 퍼즐을 완성하는 마지막 조각이 되어줍니다. 역사적 편견에 대한 깊은 깨달음과 동시에 잊혀진 지혜를 재발견하는 감격은 우리에게 지식의 진정한 다양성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일깨워줍니다. 과거의 역사를 재해석하고 잊혀진 목소리를 찾아내는 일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한 다양한 문제에 대한 성찰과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방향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고대 세계의 지혜는 특정 성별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의 두꺼운 장막 뒤편에서 빛나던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들의 유산은 우리 내면에 잠재된 지성을 깨우는 영원한 불꽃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를 통해 현재를 비추고 미래를 상상하는 여정은 계속될 겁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인류 역사 속에서 잊혀진 또 다른 지혜의 발자취를 탐색하며 미처 알지 못했던 놀라운 이야기들을 함께 찾아 떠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공감 버튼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제게 큰 용기를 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도움이 되는 통찰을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